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메가입니다. 오늘 보실 코인은 라이브피어 코인인데요. 영상 시작 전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메가 투자 지원금 500만원 누구나 조건 없이 받으실 수 있게끔 이번에 역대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라이브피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이 한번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면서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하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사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정해지게 되면은 가격이 급등하면서 펌핑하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 라이브피어 개인들이 아니라 재단 있죠. 라이브피어의 재단에 직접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을 하기 때문에 이 lockup을 풀리게 되면은 어마무시하게 풀리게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차트 자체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전부 공유를 도와드렸는데 혹시라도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혹시라도 아직도 모르신다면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코드 오메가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이 lockup 해제라는 거에 일정이 별로 남지가 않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lockup 일정 진짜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라이브피어 코인으로 반드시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께 라이브피어 코인에 대해서 관련된 정보들 모두 나눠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코드 오메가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오전 9시, 여러분들 9시에 전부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절대로 금전 요구가 없기 때문에 다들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 문자 보내주셔서 라이브피어 코인에 대해서 관한 정보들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왜 이 lockup 해제라는 게 중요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lockup 일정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재단과 세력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렇게 쭉 오르다가 물량이 풀리게 되면 엄청나게 가격이 하락을 한다라는 건데요. 이 재단과 세력들이 이런 고점에서 팔겠습니까? 아니면 저점에서 팔겠습니까? 바로 이런 고점에서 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ockup 일정이 다가오게 되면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 주가를 펌핑을 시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좀 알고 있어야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즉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미 저한테 무료 서비스 받고 계신 분들은 lockup 해제 일정과 함께 세력들의 목표 가격까지 전부 다 받아보셨을 겁니다. 일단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번 lockup 해제 일정 최소 전고점 이런 구간대는 무조건 돌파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세력들의 매집 내역까지 제가 전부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찌됐든 아직까지도 무료 문자 서비스 신청 안 하신 분들 지금 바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똑같이 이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세력들이 정해놓은 이 목표 가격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100% 무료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나는 시드 금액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미 물려 있어가지고 시드 금액이 없을 수도 있고 애초에 코인에 진입할 돈이 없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관망만 하고 계시던 분들 너무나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역대급 프로젝트 오메가의 500만원 투자 지원금 이벤트 누구나 조건 없이 받으실 수 있게 이번에 역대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메가 투자 지원금 받으셔서 저와 함께 라이브피어 코인으로 시원하게 수익 한번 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년 새 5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준다. 밈코인 광풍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4년도 이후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 열풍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단순한 장난으로 시작된 코인들이 1년 만에 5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다들 아시다시피 페페, 도지, 시바이누는 물론이고 붐코인, 짓코인, 스피드코인 뭐 요런 친구들도 싹 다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5만 퍼센트, 2만 퍼센트, 3만 퍼센트. 이게 정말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계속해가지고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에요. 여기 보세요. 1,000원이 50만 원 되고 100만 원이 5억이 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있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수익 내는 거 다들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만 먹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미국이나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위주로 생산이 되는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수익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솔직히 만들어서 막 100만 원 넣어가지고 막 한 10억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실상 할 확률도 없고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절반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0원이 50만 원 되는 거에 절반이 얼마입니까? 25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집중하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길을 조금이나마 나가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500만 원을 넣고 15억을 벌고 은퇴를 했다. 시바이누로 인생을 역전한 미국 남자의 사연. 여러분들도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따라오셔야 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조지 허딩이라는 사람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무려 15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다. 이 수익으로 이 사람은 40대 중반의 나이에 조기 은퇴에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별거 없어요. 강아지 그림이 웃겨서 샀던 코인이 자기 인생을 바꿨대요. 지금 은퇴하고 나서 얼마나 지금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15억이라는 금액이 누군가한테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사람 얼마 투자했다고요? 여기 여러분 500만 원 투자했습니다. 우리가 이 500으로도 이 정도 되는 금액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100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5억도 벌 수 있고 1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100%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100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100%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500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